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 축제 날이에요. 그래서 일찍 일어났어요. 씻고 화장도 해줬어요. 어때요? 너무 귀엽죠? 이제 택시 타고 학교로 가볼게요. 학교 와서 애들 화장하는 거 염탐했어요. 너무 귀여워서 물어뜯고 싶어요. 어때요? 친구 거 뺏었어요? 코 파는 거 아니에요. 완전 지예은 같지 않나요? 죄송해요. 야르. 이제 축제를 즐길 시간이에요. 저희 학교는 매년 학교 축제 컨셉을 정하는데 이번 컨셉은 하이틴이었어요. 저희가 처음으로 체험한 건 향수 만들기였어요. 가격은 5,000원이었는데 양이 꽤 많았어요. 그리고 연극부에서 하는 공연도 봐줬어요. 친구들이랑 선배님들이 연기를 너무 잘했어요. OST 짱! 그리고 폴라로이드 찍어줬어요. 저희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사진을 찍고 밖으로 나와줬어요. 맛있겠죠? 이게 바로 어머님들의 손맛입니다. 저희 학교 학부모님들께서 만들어주신 거예요. 떡볶이가 1,000원이고 어묵이 500원이었어요. 가성비 쩔죠? 다 먹고 에어바운스 타러 왔어요. 늙었는지 너무 힘들어서 오래 놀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누구보다 재밌게 놀았어요. 그 다음에 저희가 공연이 있어서 옷 갈아입고 대기실에 왔어요. 저희 너무 귀엽죠? 대기 타면서 다른 팀 공연도 봐줬어요. 지금 나오고 있는 팀은 저희 학교 밴드부 체체라팜이에요.
사실 저희는 리허설 때 이미 다 봤어요.
체체라팜 짱! 저희 순서가 너무 애매해서 다시 대기실로 들어왔어요. 나도 공연 보고 싶었는데 아쉬운 거죠 뭐. 이렇게 사진 찍으면서 놀다가 저희 차례가 왔어요. 진짜 들어가기 전까지 너무 떨렸는데 공연 봐주는 친구들이랑 선배님들께서 호응을 너무 잘해주셔서 오히려 너무 즐기면서 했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감동! 그리고 저는 바로 치어리딩 단복으로 갈아입어줬어요. 너무 이쁘죠? 저희 학교에 찬조 공연이 왔는데요. 저는 못 봤어요. 근데 너무 잘 추세요. 다음 순서로는 저희 학교 치어리딩부 테트스 공연을 해줬어요.
여러분, 마지막까지 함성 주실 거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